벤자민 하디 벤저민 하디의 미래 자아 퓨처 셀프는 자신의 정체성과 행동을 의도적으로 형성함으로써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한다는 개념을 탐구하는 혁신적이고 통찰력 있는 자조서입니다. 심리학 연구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하디는 의도적인 정체성 변화의 힘에 대한 설득력 있는 주장을 제시합니다. 이 책의 중심 전제는 사람들이 미래의 자신을 상상하고 그 사람이 되기 위해 실행 가능한 조치를 취함으로써 자신을 재창조할 수 있다는 생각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하디는 명확한 목표 설정, 새로운 습관 채택, 개인적 성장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독자가 따라야 할 실용적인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그는 성공의 열쇠는 미래의 자신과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개인이 장기적인 비전에 부합하는 선택을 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하디의 글은 매력적이고 공감이 가며 복잡한 심리학적 개념을 폭넓은 청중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는 책에 설명된 전략을 사용하여 성공적으로 삶을 변화시킨 다른 사람들의 풍부한 개인적인 일화와 이야기를 제공합니다. 또한 이 책의 실행 가능한 연습과 생각을 자극하는 질문은 독자가 논의된 원칙을 자신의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줍니다. 이 책에 주목할 만한 강점 중 하나는 미래의 자아를 형성하는 데 있어 외부 환경과 사회적 지원의 중요성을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하디는 원하는 정체성과 행동 변화를 강화하는 사람들과 영향력으로 자신을 둘러싸는 것을 옹호합니다. 이러한 관점은 자기 개선 여정에 귀중한 깊이를 더해 개인 요소와 환경 요소의 상호 연관성을 강조합니다. 미래의 자아는 귀중한 통찰력과 실용적인 조언을 제공하지만 일부 독자들은 이 책이 일화적인 증거와 개인적인 이야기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 어떤 경우에는 지나치게 단순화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개인은 개인 개발에 대해 보다 데이터 중심적이거나 과학적으로 엄격한 접근 방식을 선호할 수 있으므로 이 접근 방식이 모든 사람에게 공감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벤자민 하디의 미래의 자아는 자신의 삶에 지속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는 지침입니다. 독자들이 이상적인 미래의 모습을 구상하도록 장려하고 개인의 성장과 변화를 달성하기 위한 로드맵을 제공합니다. 당신이 습관, 직업, 인간관계를 개선하고 싶다면 이 책은 당신이 자신의 운명을 통제하고 원하는 사람이 되도록 돕는 귀중한 도구와 관점을 제공합니다.